이 뭔데 이게?
블루베리 주스.
안 나오는데? 뭐야? 이게 이 블루베리야?
이거 봐.
맞나?
Yes.
이게 블루베리라는데
블루베리 플러스 요구르트.
돌긴 돌아요. 근데 먹으려고 하니까는 안 나오는데?
이 젓가락에 싹 쑤셔야 돼요.
아, 젓가락으로 해야 돼?
네, 젓가락에 자꾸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그래서 자꾸 나와요.
아니 이게, 이게 뭐 <laughs> 아니 본드 이 블루베리 맞 안에 블루베리하고 뭐 희한한 거는 거 아이가?
아빠 카톡 했는데?
아니 요거는 이렇게 되는데요.
아니 똑같이 쓰는 거는 이거는 뭐
아 버리지 마세요.
아깝지 그래 블루베리야 비싼 거. 근데 내 거는 색깔이 이상해 니 거하고
밥 먹은 동안 밥 먹은 동안 굳었나 보네.
이 먹어도 되는 되 굽는다고 블루베리가? 이거 어떻게 먹는다?
오늘 아빠 영화 재밌어.
이거 이 지금 왜, 왜 이런 건데
아빠 돼요!
아니 흘렀으면 되지 왜 배 타가지고 씨 이게 뭐냐고.
아빠? 아니 갑자기 혹 들어와가지고 개판 다 했구나.
아이고 아까 이거 옷인데 아빠 저거
아니 이- 이제 되네.
아우 아빠 더러워.
야,
뭐 이렇게 된대. <laughs> 지금 아까 먹다 흘려갖고 보라색 된대.
야, 흰 양말이 못 짜노.